알렙루야. 안녕하세요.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목사님들이 휴가나 안식년을 가질 때 왜 교회에 나오지 않느냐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<laughs> 이 질문을 하셨어요. 그런데 아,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목사니까 마치 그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졌는데 성도들은 그렇게 볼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. 자, 이걸 이야기하려면 먼저 목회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합니다. 여러분, 교회 가시면 뭐 헌금 봉투, 그 다음에 주보 색깔, 주보 디자인, 교회에 있는 뭐 콘센트 모양 하나까지 그 건물에 관한 모든 것이 사실 목회의 철학이 담겨 있거든요. 심지어는 그 교회 사이즈, 본당 크기까지 그 교회를 지은 사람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져 있는 목회의 결정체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느 교회를 들어갔을 때 느껴지는 그 분위기는 그 목사님 그리고 그 교회가 추구하는 비전과 목회 철학과 일치한다는 거죠. 그러면 목사님들이 전도사 때부터 계속해서 신학을 수련하고 공부하면서 자기만의 목회 철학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스타일도 있을 것이고. 근데 그것을 전도사나 부목사 때는 발현할 수가 없잖아요. 이미 그 목회 철학을 가지고 가고 있는 담임 목사님을 보좌해 줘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교회들 중에는 특히 담임 목사님의 철학과 의중이 아주 중요한데, 뭐 어떤 교회는 주일을 안 빼고 휴가를 주는 교회도 있어요. 그러나 요즘은 이 담임 목사님들이 부목사를 거쳐서 이렇게 담임 목사가 되잖아요. 근데 그 자기가 부목사 때 담임 목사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분들이 상당히 개방적이고 열린 목회를 하셨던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 하냐면 이거예요. 첫 번째, 목사가 주일을 앞두고 있으면 그 주일 사역 때문에 휴가가 불가능하다. 쉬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죠. 주일날 와야 되면 부서 활동이며 설교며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수요일부터 어차피 계속 준비를 해야 돼요. 주일을 한번 쉬게 해주는 게 사역을 쉬게 해주는 것과 같고, 결국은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는 주일 사역이 빠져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목회 철학이 있고, 그리고 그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은 자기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교회들이 있어요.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상관없어요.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가 있는데 그 담임 목사 되기 전까지 평생 거기에 가볼 기회가 없는 거예요. 탐방을 해봐야 되는데 그 탐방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. 그렇게 따로 시간을 줄 수도 없고 그쪽에서 예배를 참석해보지 않는 이상은 철학을 배우고 목회를 배우기가 어려우니까, 그래서 그 시간을 주는 겁니다. 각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꿈꾸던 그 목회하는 교회에 가서 한번 다 보라는 거죠. 주일날 사역 부담 없이 가서 다 보게 해주는 것, 그런 목적이 있다. 또 하나는 목사님들이 그곳에서 이제 무엇을 하느냐죠. 배우는 것도 있지만 예배자로 성도의 심정으로 예배를 참석해 본 경험이 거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. 늘 인도하고 늘 돌아보고, 그래서 참된 예배자로서의 모습으로 한번 그 예배에 참석해봐라 라는 의미에서 예배자로 파송해 주는 개념으로서 주일을 쉬게 해줍니다. 주일을 쉬는 게 아니에요. 내 교회 사역에서의 쉬는 거지, 다른 교회 가서 공부하고 배우고 그쪽에 있는 목사님과 상담을 하면서 앞으로 또 목회에 대한 꿈을 키우고, 그리고 예배자로서 온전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기회, 그 기쁨을 그 휴가 기간에 한번 누려보라고 주는 겁니다. 그리고 보통 휴가를 줄 때는 월요일부터 주일까지가 아니죠. 보통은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이렇게 줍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수요일 금요 영성, 금요 밤 기도회, 그 다음에 토요일 준비하는 거, 주일 사역, 그 다음에 월요일과 화요일 날 새롭게 교회가 시작할 때, 이런 것들을 교회별로 동기 목사님들도 계시고 사역하는 교회들이 있고 친한 목사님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자기와 생각을 같이 하면서 목회하는 먼저 간 선배들도 있고, 그런 분들의 교회를 찾아다니면서 그 모든 과정들을 한번 배우고, 또 가끔은 그 교회 가서 설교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자기 교회뿐만 아니라 남의 교회 가서 설교도 한번 해보고, 이런 기회를 최대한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이 휴가 기간에 그 시간을 주는 것밖에 없어요. 담임 목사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요. 그러니까 휴가 기간에 지금 우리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것이 이상하게 보이겠지만, 지금 우리 목사님이 이 휴가 기간에 새로운 목회를 배우고 있고 은혜 받고 있고 성도들의 그 예배를 이해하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많은 곳에 가셔가지고 견문을 넓혀서 앞으로 더 큰 사역, 그리고 더 좋은 사역, 더 신선한 사역, 그리고 더 멋진 사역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그 댓글을 보고 아, 그렇구나, 맞다, 이건 우리만 하는 거지 <laughs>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남겨봅니다. 목사님들 주일마다 자기 교회 와서 예배 드리라고 해놓고 지는 안 오고 <laughs> 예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런 건 아니다. 이거는 순전하게 온전히 담임 목사님의 의중에 달려있다. 목사님이 그렇게 휴가를 안 주면 휴가를 못 가요. 하지만 목사님이 그렇게 주는 이유는 사실 담임 목사님 입장에서는 그 한 주의 리스크가 있잖아요. 그걸 안고 감에도 불구하고 후배 목사들이 더 많은 견문을 넓히고 다양한 교회에 가서 다양한 예배와 다양한 그 목회 철학과 사역의 방향들을 배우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배려입니다. 웬만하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좋겠지만, 또 이분들이 커서 나중에 담임 목사가 되고 또 목회를 하게 되고 교회를 맡아서 사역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또 공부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당회원 장로님들이 이런 걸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뭐 이해는 합니다. 성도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교회가 좀 양보해주고 배려를 해주는 것이 좋지 않나 싶어요.
뭐 그렇다고 해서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저같이 혼자 작은 교회 목회하고 있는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못 가죠. 예, 우리는 아플 자격도 없거든요. <laughs> 쉴 자격이 없어요. 왜냐하면 쉬면 아무도 대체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. 이렇게 아플 자격도 없는 목사님들이 또 엄청 많다. 뭐 주일날 뺄 수 없는 사람들도 많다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들을 가끔씩은 밖으로 보내주는 것도 앞으로 한국 교회의 미래를 생각해보면 참 유익한 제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성도 여러분들도 교회마다 차이는 있지만 그 교회의 문화 그리고 목회자를 키우고 양성하는 다음 세대 교회를 세워가는 그 비전과 꿈이 맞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이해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할렐루야!